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생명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새벽의 기도자 여러분, 주의 말씀의 분별을 가지고 내 안에 우리 안에 버젓이 살아 숨쉬는 이 악의 훼방과 죽음의 망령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일에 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말씀은 사무엘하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서 남북의 대립 속에 일어났던 극한 악의 횡포들, 다시 말하면 권력의 야욕 속에서 이루어지는 쟁투들, 그 안에 있는 음모와 죽임, 곧 암살과 그것으로 인한 전쟁과 원한, 보복, 배역의 굴레들을 지켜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문제가 남북의 대립 속에 남북의 평화의 길에 어떻게 걸림이 되는지, 이 남쪽에서 어떤 그런 암살과 증오와 저주가 이루어지는지, 이제 또 북쪽에서 아브넬이라는 구심점을 잃어버린 권력 공백기가 일어나게 되자 또 어떠한 혼란이 일어나서 이제 북쪽에도 이 죽음과 죽임의 망령이 휘돌아가고 있는지를 이제 남북, 오늘 이제 북쪽의 상황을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살떨리는 얘기로 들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온갖 음모와 배역과 증오와 죽음의 실체, 그것을 축소하시면, 축소하시면 오늘 우리가 사회면에서 지켜보고 있는 온갖 범죄 근원의 실태가 그곳에 담겨져 있고, 우리도 여전히 그런 사회 현실에 살아가며 심지어 그 악을 가정 안에서 쏟아놓는 일상들, 그래서 가족 간의 상처와 미움과 증오가 지금도 생생히 살아있음을 안다면 그냥 말씀을 지나가는 도덕적인 교훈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의 이런 실태들을 보고 우리가 오늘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서만, 그래서 죄의 삯이 사망이라는 이 살떨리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만 매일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왜 하나님 앞에 참회해야 되는지, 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사랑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절규하듯이 만날 수 있어야 할 겁니다. 그게 역사 공부입니다. 성경을 공부한다는 말이 제가 늘 어폐가 있다 그랬습니다. 성경은 생명의 양식이고요. 복되게 사는 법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육 장의 결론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살아야 된다는 말은 지금 우리가 어떻게 믿음 생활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악에 이용당하지 마십시오. 악에 무너지지 않기를 정말로 간구하십시오. 우리 안에 있는 이 악의 소욕들이 남을 죽여야 직성이 풀리고 내 안에는 이 증오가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는 실태들을 여러분들이 분별하고 두려워하고 또 그런 것에 대해서 믿음의 교제를 잘 나눌 수 있어야 진정한 의미의 용서와 회복과 사랑이 필요한 영적인 질서와 영적인 교제의 중요성을 이런 말씀을 읽어가며 단지 과거의 사건이 아닌 우리들 안에 움직이고 있는 죄의 세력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의미의 경건한 두려움을 가지고 자기를 살펴 만물보다 부패한 마음을 지키는 일에 지혜를 가지고 중심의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평화협정을 맺으러 갔던 아브넬이 북이스라엘과 베냐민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이런 남북의 통합의 원칙을 가지고 방향을 끌어왔던 아브넬이 뜻밖의 남쪽으로 내려가서 암살을 당하고 돌아오지 못하고 장례가 치러졌다는 사실은 북이스라엘에게는 권력의 공백과 더불어 존망의 위기를 느끼는 공포와 두려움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 장 일 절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함을 듣고 손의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논란이라 큰 두려움 속에 떨 수밖에 없었는데 거기 등장하는 인물이 여기 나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었더라.
브에롯을 좀 이해하셔야 이 악이 어떻게 움직여지는지를 볼 수 있는데, 이 브에롯은 기브온의 성읍이지요. 기브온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올 때 산악지대를 점령하게 된 길잡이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평화협정을 맺었는데 그 평화협정을 깨뜨리고 사울가가 이 기브온 거민들을 살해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 브에롯, 이 기브온 성읍 안에 있었던 이 사람들에게는 베냐민 지파, 이 사울가가 결국은 침략자로서 서 있게 되는 거지요. 나름의 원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사울과 베냐민 지파의 지배 아래 이 기브온 성읍이 서 있었는데, 이제 이 사울과의 권력 공백이 일어나게 되자 가라앉았던 마음의 증오, 약탈 부족의 그 죄악에 숨겨진 악의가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더구나 그들이 바로 군 지휘관으로 섰고 이들이 행했던 일들이 바로 사울 왕정시대의 약탈 부대 역할을 했었으니까, 특별한 부대의 역할을 했었으니까 이 사람들은 전쟁의 참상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권력의 공백기가 일어나게 되자 그들은 결국은 이스보셋을 피살하는 일에 참여함으로써 자기들이 살아남는 법을 배우게 된 거죠. 밑바탕에 깔려있는 기브온 성읍의 브에롯 사람으로서의 사울가로 인하여서 무너졌던 그 부족, 그 본래의 원한과 더불어 이제 이 권력이 무너지게 될 때 위기감은 남쪽의 헤브론 군대가 쳐들어오게 될 경우 제일 먼저 희생당할 것을 내다보고 있는 거죠. 사냥개처럼 이들이 바로 그런 군대 약탈 장, 장군들이니까. 그래서 전략을 세웁니다. 그것은 이 힘없는 이스보셋을 죽여서 남왕국에 데려가면 공로를 인정받지 않겠는가. 마치 사무엘하 일 장이 시작이 될 때 사울을 죽여서 그 죽음에 가담했던 아말렉 청년이 왕관과 팔찌를 가지고 가서 다윗에게 공로를 인정받으려고 했던 것처럼 세상에는 언제나 이런 권력의 야욕들로 움직여지는 실태들을 우리가 늘 현실 세계 안에서 만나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무서운 실태를 여기 낮잠을 자고 있는 이스보셋 왕을 쳐서 죽임으로써 그것도 배를 찔렀다는 말, 굉장히 반복되는 무서운 이야기지요. 그리고 밤새 아라비카, 아라바길 요단 계곡을 내려가서 남쪽 헤브론으로 날아갔는데 마치 군대 장군들이 밀을 가지러 온 것처럼 아마도 여장에서 왕가 속에 들어갔던 것으로 보여지지요. 무서운 그런 악의들을 우리가 지켜보게 됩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중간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곧 약탈을 당하고 희생을 당할 수밖에 없는, 학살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유모가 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안고 가다가 떨어뜨려 두 다리를 절었다는 이야기를 그곳에 삽입해 놓았습니다. 대조를 하게 된 거지. 정통 왕가의 적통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장애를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살해를 당했다. 어쩌면 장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라도 그 왕으로 등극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 권력의 암투 속에 소외돼서 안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생각하게 되죠. 여러분들이 역사를 보면 권력을 잡으면 우리나라 역사도 마찬가지지만 부모와 자식도 없이 권력을 위해서라면 전부 학살하거나 희생시키는 일들이 다반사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더구나 이 권력의 그 중심에 선 왕자들은 생존하기 어렵거든요. 그런 장면들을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을 읽어가면서 살피면 이런 것들이 세상의 악의 질서라는 사실을 절규하듯이 만나보게 될 것입니다. 그 안에서 그 보복과 증오를 가지고 움직이는 세대 안에 다윗은 일 장에 나타난 아말렉 청년을 심판했던 것처럼 공법의 질서를 가지고 자기에게 찾아왔던 이스보셋의 머리를 들고 찾아왔던 이 레갑과 바아나를 법적인 심판대에 세워 수족을 베어 시신을 매담으로써 악행에 대한 분명한 심판과 그들의 야욕을 공개적으로 폭로하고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는 모습을 이제 만나보게 됩니다. 악이 악을 부르는 세상의 질서, 증오와 원한으로 움직여지는 무서운 우리가 욕망의 실체들을 보게 되는데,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될 영자적인 공법과 공의의 중요성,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중요한 과제이고 바로 교회가 가지고 있어야 될 경건의 실체입니다. 기억하시고 기도의 시간이 깊어져 가기를 바랍니다.